왜 자꾸 나이 많은 남자에게 끌릴까요? 젊은 여성이 털어놓은 이 솔직한 고백, 여러분은 어떻게 들리시나요? 그녀들은 외모나 재력을 보기 전에 이 한 가지에서 흔들렸다고 말합니다. 한밤의 감정, 말 한마디의 온도, 예상치 못한 설렘. 그 중심엔 늘 중년 남성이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관계 문제 상담을 오랜 시간 이어온 김현숙 전문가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젊은 여성이 중년 남성에게 진심으로 끌린 이유, 그리고 그 속에 숨겨진 매력의 본질을 낱낱이 풀어드립니다. 감정적인 매력, 신체적인 연결감, 그리고 설렘이라는 감정이 어떻게 나이라는 벽을 무너뜨리는지 함께 알아보시죠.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칠을 남겨주시면 그 짧은 숫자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일. 그 밤 이후로 생각났다. 여자가 중년에게 빠진 진짜 이유. 그 밤 이후로 계속 생각났어요. 사십팔 세 이모 씨는 자신보다 열다섯 살이나 어린 여성과의 관계를 조심스럽게 털어놨습니다. 우연히 소개받은 자리에서 만난 그녀는 처음엔 단순한 호기심으로 이 씨에게 다가왔다고 합니다. 하지만 첫 만남 이후 그녀는 이 씨의 연락을 기다렸고 몇 번의 만남 끝에 결국 속마음을 털어놓았죠. 처음엔 그냥 편했어요. 그런데 같이 밤을 보내고 나서 이상하게 생각나더라고요. 이 말은 단순한 육체적 호기심 그 이상이었습니다. 중년 남성의 매력은 바로 그 차분함과 여운을 남기는 여유에 있었죠. 젊은 남성들은 빠르고 격한 표현에 익숙합니다. 하지만 이 씨는 대화도 천천히, 눈빛도 오래 머물렀고 손길 하나에도 깊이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말합니다. 그 밤 이후로 몸이 아니라 마음이 먼저 끌렸어요. 그게 더 혼란스러웠죠. 중년 남성의 느긋함은 여성이 스스로를 드러낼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줍니다. 이 과정에서 여자는 소유가 아닌 존중받는 느낌을 받게 되죠. 그 밤 단지 욕망이 오갔던 것이 아닙니다. 침대 위에서조차 그는 그녀의 감정을 먼저 읽으려 했고 무리하지 않았습니다. 그 섬세함이 그녀의 마음에 오래 남은 겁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혹시 지금 관계 속에서 너무 서두르고 있진 않으신가요? 중년의 진짜 매력은 여유 속에서 묻어나는 섬세함입니다. 여자의 기억에 오래 남는 남자란 육체적 능력보다 감정의 깊이를 전달하는 남자라는 걸 잊지 마세요. 이. 젊은 그녀가 중년을 원한 건 능력이 아니었다. 그 나이에 돈 많고 자리도 있겠지. 그래서 만나는 거 아니야? 많은 이들이 중년 남성과 젊은 여성의 관계를 그렇게 단정짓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조금 다릅니다. 서울에 사는 사십오 세 박모 씨는 이십 대 후반 여성과 세 개월째 연애 중입니다.
그녀의 첫 고백은 뜻밖이었죠. 오빠는 나한테 자꾸 뭘 주려고 안 해서 좋아요. 그녀가 중년에게 끌린 이유는 능력이나 지갑이 아니라 욕심 없는 태도였습니다. 젊은 남성들은 자신이 얻고 싶은 걸 빨리 말하고 원하는 것도 명확하게 드러냅니다. 반면 박 씨는 말보다 표정으로, 손보다 눈빛으로 이야기를 건넸습니다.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였죠. 그녀는 말합니다. 침대에서 오빠는 내가 먼저 움직이길 기다렸어요. 그게 너무 다르게 느껴졌어요. 중년 남성의 신중함은 여성에게 배려받는다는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돈이 아닌 마음의 안정, 보여주려는 게 아닌 보여주는 그대로의 모습, 그런 자연스러움이 여성을 이끌어 당기는 진짜 이유였습니다. 박 씨는 매번 데이트 후 그녀에게 말합니다. 집에 들어가면 연락 줘. 걱정되니까. 그 짧은 한마디가 어느 때보다 깊은 관계를 만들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스스로를 조건 좋은 중년으로 만들기 위해 애쓰고 계신가요? 때로는 보여주려는 노력보다 아무 말 없이 건네는 따뜻한 배려가 더 강력할 수 있습니다. 여성이 중년에게 빠지는 이유, 이제 조금 이해되시나요? 삼. 침대보다 더 깊은 연결감, 여자가 말한 결정적 매력. 그날 단지 몸이 아니라 마음이 먼저 움직였어요. 오십이 세 정모 씨는 어느 날 우연히 알게 된 삼십 대 여성과 짧지 않은 만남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그녀는 친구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하죠. 침대도 좋았지만 그 사람이 나를 보는 눈빛이 잊히질 않아. 젊은 남성들과의 관계에선 종종 행위 그 자체에 집중됩니다. 하지만 정 씨는 달랐습니다. 그는 여자의 머리카락을 쓰다듬으며 먼저 대화를 이끌었고 그녀가 느끼는 감정에 귀 기울였습니다. 그녀는 말합니다. 처음이었어요. 내가 원하는 속도에 맞춰주는 사람이. 관계는 단순히 육체적 합을 맞추는 것을 넘어서 감정을 나누는 일이기도 합니다. 중년 남성의 진짜 매력은 기술이 아니라 태도에서 나옵니다. 그는 빠르게 끝내려 하지 않았고 그녀가 멈춰도 기다려줬습니다. 그 여유, 그 배려. 여자는 그 안에서 자신이 존재로 존중받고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사실 여성에게 진정한 매력은 어떻게 했는가 보다 어떤 마음으로 다가왔는가에 있습니다. 정 씨는 그녀에게 무언가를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그 대신 그녀의 손을 꼭 잡으며 이렇게 말했죠. 그냥 내가 좋아서 지금 이 시간이 좋다. 그 순간 침대 위에 물리적 접촉보다 더 깊은 감정의 연결이 이루어졌던 겁니다. 여러분도 아시죠? 마음을 얻는 사람이 결국 모든 것을 얻는다는 것.
여성은 그런 연결감을 기억합니다. 단지 하룻밤의 스킨십이 아니라 감정까지 스며든 관계를. 그게 바로 여자가 말한 결정적 매력이었습니다. 사. 오빠 왜 이렇게 편해요? 연하들이 중년에게 느끼는 안정감. 오빠랑 있으면 그냥 아무 말 안 해도 마음이 편해요. 이십구 세 직장 여성과 만남을 이어가던 오십사 세 남성 김 씨는 처음엔 자신이 과연 그녀에게 매력적인 존재일 수 있을지 확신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이 말이 모든 것을 바꿔놓았죠. 젊은 여성들이 중년 남성에게 느끼는 가장 큰 매력은 편안함입니다. 그건 외모도 경제력도 아닙니다. 바로 옆에 있을 때 마음이 무장 해제되는 그 느낌. 김 씨는 그녀와 함께 있을 때 일부러 애쓰지 않았습니다. 말도 많지 않았고 웃기려 하지도 않았죠. 그런데 오히려 그녀는 말합니다. 말 없을 때 더 끌려요. 괜히 제가 먼저 얘기하고 싶어져요. 젊은 연인들과의 관계는 종종 채우기에 급급합니다. 하지만 중년 남성과의 관계는 비워냄에서 시작됩니다. 그 공간 속에서 여자는 스스로를 표현할 수 있고 그 표현이 받아들여진다는 경험을 하게 되죠. 그리고 관계의 순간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김 씨는 그녀가 불편함을 느낄까봐 항상 조심스레 접근했습니다. 재촉하지 않고 기다려주며 그녀의 눈을 먼저 바라봤죠. 그 배려는 말로 설명되지 않아도 느껴집니다. 그래서 그녀는 말합니다. 오빠랑 있으면 내가 나다운 느낌이에요. 이런 감정은 단기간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오랜 삶의 경험이 만든 여유, 말 없이도 전해지는 안정감. 그게 바로 젊은 여성들이 중년 남성에게 빠지는 결정적 이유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애써 보여주려는 매력에 지쳐 계시진 않나요? 말하지 않아도 느껴지는 사람, 그게 진짜 매력입니다. 오. 말 한마디에 흔들린다. 여자가 기억하는 중년의 언어. 그 말이 잊히질 않아요. 경기도에 사는 서른두 세 여성은 자신보다 열일곱 살 많은 남성과의 첫 만남을 떠올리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평소라면 관심도 두지 않았을 연령대. 하지만 단 한마디가 그녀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힘든 날도 있지. 근데 난 내가 그걸 잘 견디는 사람 같아 보여. 그 말은 위로와 동시에 인정이었습니다. 젊은 남성들에게선 쉽게 들을 수 없는 깊은 문장이었죠. 여성은 본능적으로 자신을 이해하고 본질을 보는 남자에게 끌립니다. 중년 남성의 말에는 경험에서 우러난 무게와 따뜻함이 있습니다. 이 여성은 말합니다. 그 말 듣고 괜히 눈물이 났어요. 이 사람이 나를 여자가 아닌 한 사람으로 본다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말은 가장 빠르게 마음을 여는 열쇠입니다. 특히 관계의 시작점에서 말의 질감은 상대에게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오늘 예쁘다는 말보다 오늘 너 많이 애썼겠다는 말이 훨씬 더 강하게 와닿습니다. 중년 남성의 언어는 다릅니다.
말이 많지 않아도 타이밍이 절묘하죠. 적재적소에 던져진 짧은 한마디가 여자의 감정을 건드립니다. 잠자리를 나누는 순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괜찮아, 내가 편할 때 말해줘. 이 짧은 문장 하나가 여성에게 깊은 신뢰를 심어줍니다. 여러분도 경험 있으시죠? 말 한마디에 누군가가 잊히지 않았던 적. 그게 바로 언어의 힘입니다. 중년의 말에는 단순한 표현을 넘어선 울림이 있습니다. 여성이 기억하는 건 결국 그 울림입니다. 육. 돈보다 중요한 한 가지 중년 남자의 이것이 여자를 끌어당긴다. 솔직히 돈 많은 남자랑도 만나봤어요. 근데 마음이 안 갔어요. 서울에 사는 서른네 세 여성은 과거 몇 번의 소개팅을 떠올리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녀는 말합니다. 그 사람이랑 있으면 그냥 내가 여자가 되는 느낌이었어요. 그 남자는 오십삼 세. 큰 돈을 번 것도 아니고 번듯한 직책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단 하나 존중이라는 태도를 지녔죠. 그녀가 피곤하다고 말하면 그럼 오늘은 내가 아무 말 안 하고 옆에만 있을게. 그는 그녀의 피로에 반응하는 법을 알았습니다. 중년 남자의 가장 강력한 무기는 바로 여자를 편하게 만드는 태도입니다. 그것은 돈보다 외모보다 강합니다. 밥을 사주고 선물을 주는 남자보다 오늘은 내 얘기만 듣고 싶다는 남자가 여성의 마음을 더 움직입니다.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녀는 말합니다. 그 사람은 내 몸보다 내 눈을 먼저 바라봤어요. 중년 남성은 서두르지 않았고 그녀의 반응에 집중했습니다. 그 섬세한 배려가 여성을 감정적으로 열리게 만들었죠. 여러분은 혹시 돈이 자신을 어필하는 가장 큰 무기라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그 생각 이제 내려놓아도 됩니다. 여성이 진짜 끌리는 건 나를 있는 그대로 존중해주는 사람입니다. 그 마음이 느껴질 때 그녀는 당신에게 마음을 엽니다. 칠. 나이 차이? 오히려 설레는 이유, 현실 커플들이 말한 공통점. 나이 차이요? 전혀 문제 안 됐어요. 오히려 설레요. 오십팔 세 김모 씨는 자신보다 스무 살 어린 연인과 일 년 넘게 교제 중입니다. 처음엔 주변의 시선이 부담스러웠다고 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차이가 오히려 관계를 특별하게 만들었다는 걸 느끼게 됐죠. 젊은 여성들은 말합니다. 중년 남성과의 관계는 자극적이기보다 따뜻하고 깊어요. 그들은 안정감을 느끼고 존중받는 감정을 경험합니다. 특히 나이 차이에서 오는 세대 간 거리는 오히려 새로운 매력으로 작용하기도 하죠. 오빠랑 얘기하면 제가 모르는 세상을 듣는 기분이에요. 한 이십팔 세 여성은 말합니다. 그녀는 연애를 배움으로 받아들였고 중년의 경험은 그녀에게 신선한 자극이 되었습니다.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젊은 남성과는 빠르게 격하게 흘러갔던 감정들이 중년 남성과는 천천히 깊게 이어졌다고 합니다. 그 속도가 그녀에겐 오히려 설렘이었죠. 하룻밤이 아니라 하루하루가 기억에 남아요. 그녀의 이 말은 단순한 낭만을 넘어선 진심이었습니다. 나이 차이는 벽이 아닙니다. 관계를 더 특별하게 만드는 차이일 뿐이죠. 여러분도 느껴보셨을 겁니다. 다른 세대와의 대화에서 오는 설렘, 예상 밖의 공감에서 피어나는 끌림. 중년 남성의 깊이와 젊은 여성의 감성은 의외로 찰떡같이 맞아떨어지는 조합일 수 있습니다. 여성들이 중년 남성을 바라보는 시선은 단순히 나이에 있지 않습니다. 그녀들이 진짜 끌리는 건 겉으로 드러나는 조건이 아닌 말 한마디에서 느껴지는 배려, 천천히 다가오는 여유, 그리고 나를 진심으로 바라보는 그 느낌입니다. 관계의 본질은 결국 마음입니다. 아무리 나이 차이가 나도 그 마음이 통해버리면 모든 벽은 사라집니다. 젊은 여성들이 말한 결정적 매력은 중년 남성 특유의 느낌 있는 태도였고 그 안에는 조급함 대신 배려, 욕심 대신 기다림, 기술보다 감정이 담겨 있었습니다. 혹시 지금 나이라는 벽 앞에서 스스로를 작게 만들고 계신가요? 그럴 필요 없습니다. 나이는 단지 숫자일 뿐 여성의 마음을 얻는데 중요한 건 진심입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매력 있는 사람입니다. 느낌이 있는 남자, 그건 결국 당신일 수 있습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댓글에 숫자 칠 하나만 남겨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이야기도 댓글로 들려주세요.